몇 달 만에 시간 내서 오는데 와서 오늘 또 밀려가지고 한 두어 시간 연장, 연착돼서 하는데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지금 오는 길에 이제 겨우 처방전 받아갖고 오는 길, 또 밥그릇 싸움 한 것 같은데 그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성모병원에 지금 입원해가 있는데 오늘 퇴원한다 하더라고요. 퇴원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거 파, 의사들 이것 때문에 이제 땡겨갖고 퇴원해가 집에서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고 전화 왔었어요.
아빠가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하는데 뭔 놈의 파업이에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저 싫습니다. 정말로 의사 선생님 싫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하는 전공의들이 사직서를 무더기로 제출하면서 현장의 혼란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환자들의 불안감이 커지는 한편 시민들은 밥그릇 싸움이라며 하나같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요 얼마 전에 그 간호사 파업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시술을 하게 날짜를 잡아놨는데 제가 보따리 사가지고 입원까지 들어왔는데 파업으로 다시 집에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간호사들이 없어가지고 굉장하게 막 그냥 어, 환자들이 굉장히 고통받는 걸 제가 봤어요. 어, 생으로 죽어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거든요. 병원에 온다고 바로 입, 저 입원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아파도 참고 있다가 그 시기를 맞춰서 왔는데 그게 안 됐을 때 환자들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가 없더라고. 아주 친한 그 동생이 남편이 갈비뼈 세 개에다가 성모병원에 지금 입원해가 있는데 오늘 퇴원한다 하더라고요. 퇴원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거 파, 의사들 이것 때문에 이제 땡겨갖고 퇴원해가 집에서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고 전화 왔었어요. 의료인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우리는 그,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하거든요. 아픈 사람들은. 그 시골 같은 데는 병원이 되기 부족하고 의사가 없다, 없는 게 안타까워요. 시골도 골고루 의사의, 의사가 손길이 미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늘 이렇게 병원에 가서 안타까운 게 선생님 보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 삼 개월 내가 제가 아픈 것을 막 다 적어놓고 막 이래 가거든요. 그러면은 선생님 보는 거는 진짜 일, 이 분 만에 끝나거든요. 그럼 놓으면은 후회할 때가 되게 많아요. 어, 선생님한테 이거 더 물어봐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하면서 아쉬울 때가 굉장히 많아요.
아주 나쁘게 생각해요. 의사 선생님들. 정말로 그래서는 안 돼요. 아빠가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하는데 뭔 놈의 파업이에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정말 싫어합니다. 아유, 의사 선생님 그러시면 안 되죠. 사람을 널리가 한 사람을 돌봐야지. 자기 배를 채웠으면 다른 사람 배도 채워줘야지. 그러면 됩니까? 서로 먹고 살아야 되는 것이. 야, 남한 땅 아니에요. 북한이에요. 여기가 뭐요? 데모는 뭔 데모요? 저 싫습니다. 정말로 의사 선생님 싫습니다.
어 파업을 해서 이제 급하게 수술을 해야 되거나 예약이 잡혀 있었는데 혹시 미뤄지거나 그랬을 때 이제 보호자나 환자들의 걱정 정도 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집 앞에 가던 그 소아청소년과도 문을 닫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이게 소아청소년과 처우가 별로 좋지 않다고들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하고 어찌 되면은 제일 부모 입장에서 걱정되는 이제 분야인데 조금 처우가 그래도 많이 개선이 돼서 이제 기피되는 진료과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 환자들 생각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같은 사람 몇 달만 시간 내서 오는데 와서 오늘 또 밀려가지고 한 두어 시간 연장, 연착돼서 하는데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지금 오는 길에 이제 겨우 처방전 받아갖고 오는 길 좀 빨랐죠. 병원은 한 사는데 그 보는 사람은 밀려가지고 많죠. 우리 나이는 전부 다 환자들인데 그 가서 예를 들어 미루고 미루고 하다 보면 또 그 안에 아프면 어떻게 누가 책임질 거예요? 밖으로 사람 한 같은데 적게 받는 것도 아닌 것만 한 이십 년 전부터 그 하는 것 같은데 맨날 그 밀려가지고 못 오는데 이번에 한번 안 밀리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